안녕하세요. SAUK 송 팀장입니다.
나비타스 장지혜입니다.
네덜란드 대학교 검정고시 몇 점 받아야 입학이 가능한가? 파운데이션 기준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검정고시로 가능한 네덜란드 유학이 이제 실무이냐 연구이냐로 구분이 되잖아요.
네.
우리나라 고등학교 졸업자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실무중심대학교 4년 과정에 1학년 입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는 파운데이션 플러스 연구중심 또는 실무중심 대학교의 3년 과정으로 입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입학하고자 하는 대학교 전공에 따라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 플러스에다가 연구중심 또는 실무 3년 과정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고시로 입학 가능한 네덜란드 대학교입니다.
파운데이션 과정을 제공하는 많은 학교들이 검정고시 자격을 받고 있고요. 그중에서 연구대학으로는 트벤테 대학교랑 암스테르담 자유대학교가 있고 실무대학으로는 헤이그 한제, 암스테르담 실무대학교가 있네요.
그쵸. 네, 총 5개의 대학교가 현재 받아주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검정고시는 몇 점이 패스일까요?
검정고시는 60점이 패스입니다.
네.
트벤테 파운데이션이 원래 80점을 받았는데요.
네.
상경이나 사회과학 계열은 70점으로 하향 조정이 됐고요. 헤이그 파운데이션은 원래 70점이었고
한제대학교는 실무중심대학교에 속하는데 70점 이상이면 입학을 하실 수 있습니다. 결론은 내가 검정고시 70점 이상이고 세 대학교의 파운데이션을 거쳐서 진학을 보장받는 거죠. 트벤테는 뭐 상경 계열로 가능하고 헤이그는 다 가능하네요.
다 가능합니다. 네.
한제도 국제개념 Sports Studies로 가능합니다. 자, 80점입니다.
트벤테 대학교의 이공계 과정 같은 경우는 총점 80점에 특히 수학이랑 과학 과목이 중요해서 과목 80점 이상이면 입학이 가능합니다.
다른 연구중심대학교가 암스테르담 자유대학교인데요. 여기도 국제경영 PP, 비즈니스 분석 가능하고 비즈니스 분석이 사이언스 파운데이션을 해야 됩니다. 요거는 수학 과목 점수에서 85점 이상을 요합니다. 지금 준비하는 친구들은 이 점수 이상을 목표로 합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원 서류는 되게 단촐해요. 여권 사본, 영문 검정고시 합격, 성적표, 그 다음에 IELTS는 대학교에 따라 다르지만 5.0에서 5.5가 필요합니다. 트벤테는 CV랑 자기소개서가 추가로 필요합니다. 지금 2022년도 4월에 검정고시를 응시하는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그 학생들을 위해서 조금 팁을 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는데요. 4월 9일이 시험 날이에요. 그리고 한 달 뒤 5월 10일이 결과가 발표됩니다. 우리는 서류는 5월 10일 이후에 받을 수 있죠. 제가 두 가지의 추천 방향을 알려드리면요. 첫 번째는 검정고시 결과 발표 전에 IELTS를 포함해서 서류를 제출을 추천드리고 싶긴 해요. 준비를 해두라 이거죠. 5월 10일 날 결과 나오는 대로 바로 꾸며가지고 제출을 해서 unconditional 바로 받자 이거죠.
만약에 IELTS가 없으면요?
그래서 제가 추천 2로 <laughs> 준비를 했는데 시험 응시를 4월 9일 날 하고 나서 4월 10일부터 IELTS를 초집중합니다. 4월 달, 5월 달 그럼 2달 열심히 해서 6월 초에 시험 응시를 하시면 컴퓨터로 시험 보시면 일주일 뒤에 결과가 나옵니다. 시간적으로 괜찮아요. 예, 두 가지 모두 올해 9월 입학을 목표로 하시는 거고요. 네, 네덜란드 대학교는 파운데이션 마감일이 있어요.
네.
네, 올해 9월 기준으로요. 대부분 6월 중순부터 7월 초에는 지원서를 마감하더라고요. 올해 9월 파운데이션 지금 지원 중입니다. IELTS 성적이 없더라도 아카데미 서류로 지원을 넣을 수 있다는 거는 기본이죠.
네.
네.
조건부로라도 오퍼를 받아놔야 장학금 소식, 기숙사 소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여권 사본, 여문 고등학교 졸업 성적, 검정고시는 합격 증명서, 성적표 요것만 있으면 됩니다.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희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뭐 카톡이나 전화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